네, 안녕하세요. 메이명박입니다. 이번 시간은 화물 빙벽 비비기 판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다들 아셨다시피 화물 앞에다가 빙벽을 깔고 그 벽 뒤에 메이가 있으면은 빙벽이 사라지지 않고 비비기가 판정이 되는 식으로 비비기가 가능했어요. 근데 이번 패치는 메이가 벽 뒤에 있어도 비비기 판정이 되지 않고 화물이 뚫고 나옵니다. 자,
이거 수류탄 받았어요?
뭐야,
하나?
네, 보통 이 정도만 돼도 격돌 판정이거든요, 거리가. 근데 빙벽 뒤에 있기 때문에 격돌 판정이 되지 않고 뚫고 나옵니다. 화물이 이렇게 뚫고 나오고, 원래 이 정도만 옆으로 있어도 비비기 판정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비비기가 안 되잖아요. 격돌 중에 않고 바로 갑니다. 네, 메이가 정면으로 머리랑 이렇게 정면으로 메이 본체랑 맞서야 그때서야 격돌 판정이 돼요. 메이가 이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화물맵에서 굉장히 취약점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메이계의 희망 아니겠습니까? 메이계의 대통령, 메이명박, 메이계의 희망. 방법은 있죠. 이것보다 효과적이진 않을 수 있는데,
뺄게요.
원래는 저기 바닥에다가 빙벽을 깔겠죠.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물 위에다가 빙벽을 설치하시고 메이는 저기 화물 머리 밑에서 앉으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메이 혼자서 비빌 수 있어요.
메이 이론 같긴 해.
이런 식으로 비비면 라인하르트랑 같이 비비긴 한데 이런 식으로 비벼도 굉장히 잘 막을 수 있어요.
아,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그만큼은 메이의 희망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리퍼도 나왔어? 탱 하나가 없는 것 같아. 빨리 도망치자.
또 비비고
뺄 거야. 도망치자, 빨리 도망치자.
이런 식으로
빨리 도망치자. 뺄 거야.
상대방은 다 뒤에 있는데 저 혼자 3명을 비비고 있는 경우입니다.
빨리 도망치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앉으면서 플레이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까지 가버려가지고.
굉장히 오래 막혔죠. 이제 설명 여기까지인데 그래도 영상 끝까지 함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이렇게 혼자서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야, 뭐야, 야, 내, 거의 다 왔어. 뭐야? 안 끌려.
거의 비빔면 수준 인정하시죠? 이 정도면 거의 비빔면 수준입니다.
야, 오른쪽에 리퍼 돌아오잖아, 얘들아.
아까도
야, 오른쪽에 리퍼 돌아오잖아. 리퍼 살리고 있는 거야, 얘들아.
이런 식으로 화물 위에서 아래로 찍는 분들
오, 가자, 가자. 빠르게 가자. 레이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또 다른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이명박이었습니다.